위치한 국내산 닭갈비 전문 행사장에서 정상가 이천구백팔십 원에
우와.
스피너블 안 하니까 내 내게 스피너블도 사자.
판매를 하던 국내산, 국내산 양념 닭갈비를
어?
가자.
백 그램당 천칠백팔십 원, 백
가자.
이거 사자.
그램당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생일이야?
이거 시완이 루안이 생일 선물이야, 알았지?
아, 우리 생일이야?
어, 다음 주에. 시완, 너 이거 생일 선물이야, 알았지?
응.
하나, 둘, 셋.
네, 다섯, 여섯, 여덟.
응? 시작.
스피너블 스피너블 내려주세요.
엥? 뭐라고요?
스피너블 내려주세요. 에, 에, 저기 봐봐요.
오.
내가 스피너블.
그래서 그 박스를 가져갈 거예요, 할머니네?
네.
오호. 근데 누구 할머니한테 사달라고 할 거예요?
음, 김승 어머니.
응? 뭐라고요?
김승 어머니.
에이.
아빠, 맞아, 가져. 이거 박박 들고.
가자. 저것도 저것도 챙겨.
박스 들고 간대.
누가 내 거도 사. 어디다. 저저.
루아나, 시안아 갔다 와. 어, 아빠 다녀오세요.
안녕. 나 같이 가.
가자.
야, 엄마 나도 갈래.
아빠, 루안이 간대요. 빨리 신어. 또 거꾸로 신었다. 아니, 갑자기 또 간대.
왜 그래? 변덕쟁이.
변덕쟁이.
나 같이 가져가. 알겠어. 이거 나 이거 들었는데. 아, 내 마주를 두려. 어. 내 마주를 야, 야, 그, 야, 좋아하는 나 아니가 야, 못
엄청 세.
가자.
찾지 나니? 뭐라?
시안아 다녀와. 아, 뭐야?
아, 엄마 케이크 먹고 있다.
어, 알겠어.
야,
고마워. 갔다 와. 오빠 갔다 와. 빠이빠이.
너 못 알죠?
오.
차 지하에 있다 연아야.
이거 봐요.
<gasps> 시루 사왔어?
네.
오. <gasps> 우와. 누, 너무 동안아 누가 사줬어, 시루야?
내 거 더 많아. 마마니가.
나 같으면 안 사줄 것 같아.
<gasps> 할머니가?
뭐 좋아하는 것도 없고.
내 거 진짜 음, 찢었다.
우와.
나 혼자.
인사는 했어?
응.
어떻게 인사했어? 엄마한테 한번 해봐.
우와. 어? 여기?
네가 시킨 거 일 퍼센트도 못했어.
어, 여기 있었나?
왜?
나보고 하라고.
<laughs> 시루야, 할머니한테 감사합니다 했어?
나.
어떻게 했어, 인사? 해봐봐.
아무도 안 했다.
왜 아무것도 안 했어?
어? 내가 그거 어딨지?
아니 근데
야, 대단하다.
오.
근데 근데
그림대로 한 거야.
아, 그림대로 한 거였어?
응.
이거랑 근데 왜 손에 없어? 아니 이거랑 이거랑 없어. 손 손이랑 어깨랑
아, 시, 로안이가?
응.
없어.
어디 있어?
없어.
아, 그게 없어? 그거는 어떻게 하지 그러면?
어, 이, 이, 이거 조, 손에다 있는 거다.
어.
몰랐다.
놀랐어?
아니 손 몰라. 맞아, 없어졌어. 근데 왜 이쪽이야? 이쪽은 왜? 그런데?
나중에 아, 엄마가 사줄게.
<laughs> 아빠가 사줄 거야.
왜? 왜 어디 있는 거야? 여기? 엄마, 나 이겼어요.
시안이가 먼저 했어?
네. 난 이쪽에다가 해봤어.
오호.
나 머리에다가.
오호. 시루야, 할머니한테 감사합니다. 시작.
감사합니다.
인사도 해야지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는?
저요.
누구 사랑해?
할머니.
할머니 이름이 뭔데?
할머니. 신충.
<laughs> 다시, 자, 준비 시작.
고맙습니다. 이모즈 할머니 안
나만이 고맙습니다.
아이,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
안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오.
뭐, 보고 좋게. 엄마 아침
고마 많습니다야? 다시 고맙습니다.
다 고맙습니다.
시안이는? 누구한테 고마워요?
고미
누구한테 고마워요, 시안이?
가모니다.
아모니.
갑자기 가모미. 기타도
할머니 사랑해요.
엄마 안 사랑해요.
할머니 사랑.
엄마 저 아니야.
에, 너 할머니 사랑하잖아. 빠이빠이 빠이빠이.
안 돼, 안 돼.
빠이빠이.
엄마 왜 조이 안 나? 근데 이쪽에 이거 있고 이쪽은 안 돼. 그 이제 너무 거야.
그거.